가슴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언제인가요? 낮과 밤, 추위와 더위, 계절도 떠올립니다.
1984년 1월 23일부터 3주간
무엇이 보입니까? 내가 어디에 있습니까?
과천 보안사 분실 입구에서 오른쪽 방.
그 공간을 떠올립니다.
그때 근무자 방위 부사관 사복.
누가 보입니까? 놓여있는 가구, 집기, 빛과 조명,
빈방이었지. 탁자, 조명, 엄청 큰 조명.
그곳의 냄새와 물건들이 내는 소리, 고함 소리, 내 몸의 느낌들, 아픔, 슬픔, 억울함, 분노, 두려움, 내 마음, 내 마음들. 그날에 내가 있습니다. 그날이 마치 영화처럼 스크린에 보여지고 있습니다. 깊이 숨 들이쉬고 길게 내쉬며 내가 그 화면에서 쑥 빠져나옵니다. 그 화면에서 빠져나온 내가 건너편 객석에서 영화처럼 그 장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느새 영화와 함께 스크린이 사라집니다. 공간이 환해집니다. 숨 들이쉬며 코끝에 시원한 바람을 느끼고 내쉬며 입으로 나가는 뜨거운 숨을 알아차립니다. 그 기억은 내가 아니라 내가 겪었던 과거일 뿐입니다. 현재가 아닙니다. 마치 내게 묻은 오물처럼 씻어낼 수 있습니다. 그 힘든 기억은 내 피부가 아니라 피부에 묻어있는 오물입니다. 이제 청정한 계곡에 내가 앉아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들려오는 시원한 계곡물 소리로 뇌 속의 기억을 씻어내시기 바랍니다.
나는 깊은 계곡, 큰 산속 개울가에 앉아 있습니다. 물소리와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.